안녕하세요. 시지유니짱입니다. 오늘은 상속세 계산 시 적용되는 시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가격은 상속이 개시된 날 현재 시가로 평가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시가평가가 원칙입니다. 상속재산의 가치는 상속 개시일 사망의 현재 시가에 따라 평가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여기서 시가란 불특정 다수인 사이에 자유로운 거래가 이루어질 때 통상적으로 형성되는 가액을 말합니다. 상속 개시일 전후 6개월 이내의 기간 동안 매매, 감정, 수용, 경매 또는 공매가 이루어진 경우 해당 거래 가액을 시가로 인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파트의 경우 이 기간 내에 거래된 실거래가나 감정평가액 등이 시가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특히 상속 개시일 이후 6개월 내에 매매 계약이 체결되어 거래 가액이 시가로 인정될 경우 신고 이후 시세가 상승하면 세액이 재산정될 가능성도 있으니 유의하셔야 합니다. 상속세는 일반인이 혼자 계산하고 신고하기에는 복잡한 부분이 많으므로 전문가와 상담하여 정확한 평가와 절세 전략을 세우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올게요.